제56강입니다. 진의 아닌 의사표시입니다. 107조 얘기하겠습니다. 앞서 의사와 표시의 불일치 첫 번째 형태가 되겠습니다. 갑이 을한테 의사표시를 할 때 갑을 표의자라고 말하고 을을 상대방 이렇게 말한다. 그럴 때 갑이 을의 마음을 떠보기 위해서 마음에 없는 얘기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보았듯이 땅을 팔 의사도 없으면서 내가 너한테 2억 원의 땅을 팔겠다. 을의 마음을 떠보느라고. 이랬을 때 만약에 을이 그래 내가 살게 그러면은 원칙적으로 을이 그거를 몰랐다면, 그러니까 마음에 없는 소리를 하는 걸 몰랐다면은 유효입니다. 원칙 유효, 예외 무효입니다. 미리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효과 의사도 없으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떠보기 위해서 팔겠다 이렇게 말한 거를 비진의 표시라고도 하고, 진의 아닌 의사표시, 아닐 비자 써서 비진의 표시라고도 하고 심리유보라고도 합니다. 전부 똑같은 소리예요. 그러면 이와 같은 비진의 표시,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유효, 예외적으로 무효가 되는 이 107조에 해당되기 위한 요건을 보면은 먼저 의사표시가 존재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연기나 강의 이런 것들은 의사표시에 가입표입니다. 아니라 그 말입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기할 때 배우가, 연극배우, 영화배우가 예를 들어서 연기로서 내가 말이지 재벌인데 1,000억 땅을 너한테 100억에 팔겠다 이렇게 말했다 하더라도 그런 거는 비진의 표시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도 효력이 없습니다. 추인도 안 됩니다. 그런 거는 의사표시 자체가 아닙니다. 왜? 의사표시가 되려면은 효과의사가 있어야 되는데 연기나 강의에는 효과의사 자체가 없어. 따라서 어떤 경우에도 유효가 안 돼. 추인에도 유효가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두 번째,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 이코르가 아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말하면 팔 맘도 없으면서 팔겠다 이래야 돼요. 팔 맘이 있었다 그러면 안 돼버리죠. 일치가 돼버리죠. 2억 원에 팔겠다 이렇게 말했다. 근데 사실은 3억을 받으려고 그랬다. 이런 게 이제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하는 겁니다. 그런데 특정한 내용의 의사를 표시할 생각이었다면 그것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특정한 내용 의사를 표시할 생각이었습니다. 동그라미가 지금 효력 얘기 아닙니다. 진정으로 바라는 바는 아니었다라 하더라도 이거는 비진의가 아니라 진의가 돼버린다. 그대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기할 때 폭력배한테 협박을 받았던 겁니다. 적어도 나는 이 땅을 3억을 받아야 되는데 협박에 못 이겨서 2억에 팔기로 했습니다.
그게 궁극적으로 진정으로 바라는 3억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거는 의사와 표시의 일치가 돼버린다 그 말입니다. 일치가 돼버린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자기 의사는 아니었지만은 그 당시 상황으로 내가 2억 원에 팔겠다 이렇게 말했다면, 계약서 썼다면 그거는 진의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불일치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알고. 다시 말하면 마음을 떠보기 위해서 한다 그 말입니다. 모르고 했다. 예를 들어서 2억에 팔라 그랬는데 공 하나 빼먹었다. 몰랐다. 이럴 때는 착오가 되는 거예요. 착오는 다음에 다시 얘기를 합니다. 지금 요건 얘기입니다. 동기불문. 다시 말하면 마음에 없는 얘기를 표시한 동기는 묻지 않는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이기 위해서 또는 무슨 마음을 떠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동기가 있지만은 그거는 107조가 성립하는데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기할 때 대출 편의를 위하여 명의를 빌려주는 행위, 그거는 비진의 표시가 아니다 하는데 이 판례를 다음에 얘기하는 허위 표시 판례하고 구별을 해야 되는데 그 내용이 좀 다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기할 때 갑이 있어요. 그랬는데 또 을이 있어요. 이렇게 돈을 빌려줍니다. 그랬는데 을이 돈을 못 빌릴 사정이 있어가지고 병 명의로 빌린다 그 말입니다. 다시 지금 여기가 금융기관 은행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사립학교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립학교는 비영리 법인이기 때문에 은행 차입에 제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립학교가 운영자금을 쓰다 보니까 한도액이 딱 차버렸어요. 다시 말하면 학교 이름으로는 더 이상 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직원 이름을 빌려가지고 돈을 차입을 합니다. 그러면 대출 약정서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대출해 준 사람 은행하고 교직원 명의로 이렇게 돼가지고 대출 약정서를 쓴 거예요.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병은 갑한테 돈을 빌렸지만은 사실은 자기가 빌린 거 아니고 학교가 빌렸는데 명의만 빌려줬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병이 은행에 출두해서 대출 약정서를 자기 이름으로 작성했다면 이때는 병이 빌린 사람 차주다, 비진의 표시 아니다 라는 판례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병이 은행에 나가서 학교 자금을 빌리면서 자기 이름으로 하고 대출 서명을 했다면 병에게도 변제의사, 다시 말하면 자기가 알아서라도 돈을 갚겠다라는 의사가 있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병이 채무를 부담한다. 즉 정상적인 대출행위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효과를 보면은 원칙은 표시대로 유효하고요. 원칙 먼저 봅니다. 예외는 이와 같은 조건일 때 무효라는 얘기입니다. 무효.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갑이 마음에 없는 소리를 상대방한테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원칙은 유효하다. 표시대로 유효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판례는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립대학 조교수가 대학 이사회 측에다가 사임서, 사표를 제출했다. 사표를 제출했다. 이게 이제 법률행위 의사표시입니다. 학교 그만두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내용을 들여다봤더니 이 사립대학에가 분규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조교수는 정말로 그 대학에 근무하기 싶은 열망에서, 다시 말하면 분규를 잠재우기 위해서 거짓말로 마음에 없는 사표를 냈던 겁니다. 그런데 이사회가 이거를 받아가지고 사표 수리 처리를 해버렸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분규가 끝나고 이 조교수가 이사회에다가 복직시켜 주시오. 다시 말하면 내 교수 직위를 확인해 주시오 했을 때 판례는 쓸데없는 소리, 이 사임, 사표 제출은 100% 유효하다. 원칙대로, 107조 원칙 표시대로 유효하다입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상대방이 알고 있었다. 다시 말하면 이 경우로 말하면 비진의를 알고 있었다. 또는 과실로 몰랐다 했을 때는 무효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악의 과실 이런 거 말이죠. 악의 과실은 무효 주장자가 입증을 해야 됩니다. 무효 주장자. 여기서는 표의자 갑이 되겠죠. 지금 무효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선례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조금 이해하기가 힘드니까, 너무 당연하니까 지금 이해하기 힘들어요. 여러분, 증권사에다가 예탁금을 줬던 겁니다. 어떤 고객이. 그러면서 이제 틀림없이 이거는 입금이 난다, 뭐 이런 식으로 뭐 10% 보장해주겠다 그랬다 그럽시다. 그랬는데 깡통계좌가 돼버렸습니다. 투자를 잘못한 거죠. 그랬는데 이 고객이 여자분이었는데 이거 안 되겠다 이 말이죠. 만약에 남편이 알면은 남편 몰래 했는데 이혼당한다 이 말이죠. 신세가 망치는 겁니다. 그래서 증권사 지점장한테 지불각서를 좀 써달라. 그러니까 10% 이렇게 주기로 한 거 몇 월 며칠까지 돈 주겠다 이 말입니다. 그랬는데 고객이 뭐라 그러냐면 거짓말로 좀 써주세요. 거짓말로. 절대로 이거는 거짓말입니다. 남편한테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하고 써줬어요. 써줬어요. 써줬으면은 당연히 이거는 무효입니다. 고객, 즉 상대방이 다 알고 꼬드긴 겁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이 증권사 지점장의 지불각서는 거짓말이었다는 게, 무효였다는 게 증명되려면은 증권사 지점장이 그거를 입증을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입증, 무효주장자. 그리고 퇴직금 지급 산정의 근속연수를 제한하려는 사직원, 이거는 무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근무하면서 근속연수를 줄이기 위해서 형식상 사표 내가지고 재임용을 했다. 이런 것들은 사직원 제출, 이것이 비진의 표시. 왜냐하면 회사가 사표 내라고 종용했기 때문에, 고의가 있기 때문에, 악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때 만약에 선의였을 때 무효가 된다 그랬는데 이 무효를 가지고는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선의의 제3자는 다음 강좌에서 자세하게 보시겠습니다. 적용 범위는 재산행위에만 적용이 된다.